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아한 듯 하면서 뭔가 뭔가 싶지. 저거 입고 또 저 여자 어디 가려고 그러나. 아, 오늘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이제 익숙하지 않습니까? 어, 대박집. 일명 동대문의 미씨들의 천국, 미씨들의 아지트. 아, 오늘도 엄청난 신상이 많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발빠르게 달려왔어요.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 매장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일단 사이즈도 좋고 마감도 좋고 심지어 가격까지 착해서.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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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박자가 다 갖춰진 그런 집인데 밋밋하면 저는 오지 않아요. 어, 엣지 없으면 minaridotcom 방문하지 않아요.
그러면
일단 퀄리티는 보장되어 있으니까 디자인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도 한번 보러 가시죠.
아, 보시죠. 스트라이프 들어가면 일단 세 살 어려져요.
그냥 중간에 미키 입으면 안 돼요?
그러면 너무 발악하는 것 같고.
아, 그래.
<laughs> 어.
발악하신 줄 아는데. 첫 번째 보여줄 아이템은 어떤 거죠?
요 벌룬 가디건이에요.
아, 가디건. 가디건을 정말 많이 보여줬는데 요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요게 요 집은 좀 실용적인 디자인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입어보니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 걸쳤는데 어, 되게 우아한 거야. 난 사실 이걸 딱 입었는데 내가 오늘 약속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 거지.
요 집 옷은 저도 많이 봤잖아요. 요 집은 뭔가 기본인데 나만의 포인트가 하나 딱 있어요.
엣지가 확실하게 한 포인트씩 있어요.
어, 하나가 있어요. 어,
만약에 이 가디건이 팔이 요렇지 않았다면 아, 저렴해.
음, 어,
난 안 살 거야. 어, 살 이유가 없죠.
혀, 혀 짧아지는 것 같은데.
이런 옷이에요. <laughs> 그래요?
예.
<laughs> 다 쳐다보네.
일단,
자, 여러분 이게 팔 부 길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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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뭐 좀 꼬여, 어, 벌룬으로.
저는 괜찮습니다. 팔 부 느낌이 전혀 안 나죠? 벌룬, 벌룬. 음. 이 같은 원단으로도 요렇게 꼬매고 저렇게 꼬매고 느낌이 아예 달라요.
음,
요거 뭐라고 그냥 뻔한 기본형의 그냥 요렇게 될 뻔한 아이를 이렇게 우아하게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음, 음. 어, 팔 한 번만 더 이렇게 뻗어줘.
얘는 이 팔이 다 했어요.
어, 어, 특이하다, 특이해.
그렇죠?
어.
근데 여러분 이거는 지금 가지고 계시면 제 생각에는 사월 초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음, 아, 이게 또 라운드로 이렇게. 근데 좀 넓네요, 라운드가.
그렇죠. 그렇죠.
어,
우리가 왜 셔츠 플러스 자켓을 셔켓이라고 하잖아요.
어, 가켓.
얘는 셔간가?
<laughs> 셔츠 플러스.
<laughs> 셔츠 플러스 가디건 셔가?
<laughs> 어, 셔건.
<laughs> 잠그면 또 완벽하게 잠그시잖아요.
어, 어, 어.
그러면 또 약간 그냥 멀쩡한 상의로 변신을 해요.
좀 차분해지네요.
네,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어.
어, 아, 제가 좋아하는 <laughs> 있어 보이는 금단추 아니겠습니까?
단추도 굉장히 이쁩니다, 단추가. 어. 금단추인데 뭔가 약간 이렇게, 어, 찌그러진 듯한.
어, 그쵸. 맞아요.
어.
약간 핸드메이드 느낌 나, 나게 어, 요게 조금 더 내추럴해 보이기도 하고 요즘은 좀 핸드메이드 무드 있는 게 유행이거든요.
음. 음. 음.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주니까 요런 것도 좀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도. 어, 뒤에도 이렇게 딱 무슨 자켓처럼 이렇게 딱 잡아줘가지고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아니, 아, 이거는 뭐 칠칠까지 누구나 다 맞습니다.
그 옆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 요거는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 어, 어,
약간 셔, 셔츠, 셔츠의 느낌을 주려고 이게 일자로 잘리면요, 이 동글동글한 좀 우아한 무드가 덜 났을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얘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서 원단 자체가 여유가 있잖아요.
아, 아하,
draping처럼 떨어지죠. 좋은 호텔에 가면 draping 쫙 돼 있는 커튼 있잖아요.
음,
그런 느낌으로 떨어지니까 훨씬 더 어, 우아한.
그런 느낌도 보여주고, 이렇게 안에 입은 보여주고, 음,
레이어드 했을 때도 살짝살짝 셔츠 같은 걸 또 안에 입어주시면 나오니까 좀 레이어드 했을 때 무드가 더 좋죠.
음,
얘는 확실히.
음. 가까이서 보니까 약간 골지 느낌이 나는데, 어, 어, 어,
이 스트라이프 선이 보이세요? 이게 민자 원단이 아니고 이렇게 줄 조직이라서 밋밋해 보임이 훨씬 덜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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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조금 입체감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거구나.
아무리 그렇죠. 패턴을 줬지만 이 소재 자체가 민자면 좀 저렴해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요거는 입으니까 확실히 좀 어려 보이고 약간 망토 걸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소매가.
맞아요. 하지만 원단 자체가 아주 두껍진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요거는 삼월, 사월까지 그냥 외투로 활용하실 수 있는 두께라 이 위에다가 코트나 패딩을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어요.
어, 어, 저 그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게 좀 이렇게 벌룬이니까 안에 있기 불편하지 않을까 물어보려고 그랬거든요.
벌룬이라. 그치, 그치. 안에 주시. 코트 입을 수 있나? 입을 수 있어요.
어.
지금 이너로 이렇게 입으시고 이제 삼월 때부터는 얘가 아우터가 될 거예요.
음. 그렇지, 봄에는.
어떤 하의, 원피스, 데님 누구와 매치를 해도 다 찰떡이에요.
누나는 이제 우리 절찬리에 판매 중인 레이스 낫이나 이렇게 입었는데 안에 또 뭐 티셔츠나
아, 그렇죠. 어. 지금은 사실 자, 가장 많이 입으실 수 있는 게 이게 목이 휑한 게 싫으시다 하시면 에센셜 <laughs> 폴라를 입으시면 됩니다.
어, 어, 어. 아, 목폴라.
그렇죠.
어, 아니면 뭐 집에 있는 후드티 같은 것도 얇은 거.
그렇죠. 어, 후드를 입어주셔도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나겠죠.
어,
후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라운드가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사이즈는 칠십칠?
맞아요.
칠십칠?
제 집까지 충분해요.
다른 컬러도 한번 보시죠. 다른 컬러. 요 투 컬러인가요, 이렇게?
아, 요, 요렇게 요렇게 두 컬러인데 이 친구는 차분한, 아, 저는 우아한 베이지, 이 친구는 아, 차분한 그레이.
어, 어.
어, 차분하죠.
아, 약간 먹색에 가까워요, 색깔이.
맞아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밝은 톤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그러면은 베이지로 가시는 게 맞고, 좀 검정이나 네이비가 익숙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은 요 좀 차분한 그레이로 가시면 진짜 고급스럽고 정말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런 디자인 봤다 못 봤다?
구독자님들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상당히 기분 좋은 가격. <laughs> 기분 좋은 가격입니다.
아, 이 집은 항상 기분 좋은 가격이에요.
어, 오케이.
어, 근데 나 모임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여기다가 딱 가방 하나만 들면, 아, 나 모임 얘기하면 안 돼. 모임 가면 안 돼. 나 요즘 하도 모임 룩 해갖고 욕을 먹어가지고.
알겠습니다. 첫 번째 옷 잘 봤습니다.
다음 볼 아이템은 괜찮아요.
스트라이프.
괜찮아요. 단가라 쿨 타임 찼어요. 한번 다시 보여줄 때 됐어요. 어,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한 몇 주 전부터 제가 스트라이프 쫙 보여드렸더니 지금 minaridotcom에서 스트라이프 금지령이 떨어져가지고
어, 스트라이프 안 보여드린 지 한 이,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보여줄 때가 됐어요.
예.
아, 근데 이 스트라이프는 정말 보여줘야 돼요. 왜냐면 이 집 옷이 제가 또 입어보니까 정말 많이 입을 것 같아.
왜냐면, 아, 아,
뭔가 좀 나를 갖춰 입은 느낌이 나고 싶다 할 때는 이 스트라이프가 짱이거든요.
그렇죠. 이 집의 옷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포인트가 딱 하나 있거든요.
어, 맞아.
소매 있군요. <laughs> 소매.
소매, 소매도 스트라이프인데 반대 스트라이프야.
어.
어.
아, 소매가 이렇게 좀 시보리가 길게.
엣지 있죠.
아,
나는 그래서 이거를 너덜너덜하게 붙인 건 줄 알았어.
아하.
저렴한 애들은 여기서 선 자르고 여기서 미싱으로 박아요.
음.
그렇게 훨씬 작업이 쉽거든요. 얘는 같은 조직에 한 판 깨끗하게 이렇게.
아, 것 같아요.
아, 요건 쉽지 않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 스트라이프가 균일하네요. 오늘은.
어, 맞아요. 얘는 삐뚤어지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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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다드.
그냥 균일한 스트라이프인데 대신에 길이 다른 거 보이세요?
어. 어, 앞뒤가 이렇게 좀 다르다고요?
앞뒤 길이가 다른 거 보이세요, 지금?
아, 앞뒤가 좀 다릅니다.
왜냐? 우리는 엉덩이 또 안 가려주면 난리나. 나 스커트 안 하니까 가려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엉덩이까지 이렇게 딱 가릴 수 있는.
그렇죠. 하지만 다리는 길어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어,
그러면 이 디자인이 정말 최적이에요, 여러분. 무조건. 제가 왜 안에다가 벨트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는지 아세요?
어.
이게 한 끗 차이인데 앞이 좀 짧으면 확실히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아하,
여러분들과 저희 똥배는 살짝 가려주면서 다리는 길어 보이게.
아하,
누구나 입으셔도 편안한 내추럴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제작된, 어머!
어, 어. 누나 <laughs> 위험해요. 어, <laughs>
어. 기본 핏이기 때문에 이거는 호불호가 없어요.
어,
그리고 이게 니트를 입으면 항상 김피디 물어보는 거.
그렇죠, 그렇죠.
누나 따가워 안 따가워? 따가워 안 따가워? 이 집 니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폴리, 아크릴 그런 종류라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누나가 입은 색깔이 아이보리 색깔.
아이보리예요.
아,
블랙을 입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여러분.
이거 블랙이에요? 네이비예요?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이에요?
블랙이에요, 블랙.
블랙? 오케이, 오케이.
어, 화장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 있죠.
음, 음, 음,
블랙이 더 선명해 보여요. 그러니까 평소에 저는 화장을 언니 잘 안 해요 하시면요, 저는 블랙을 좀 더 추천하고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좋다 하시면 아이.
음, 음,
그리고 이 밑에는 사실 이게 두 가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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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에 아이 입어도 되고요. 아이에 블랙 입어도 되고, 블랙에 아이 입어도 되고, 블랙에 블랙 입어도 되고.
아,
제가 스트라이프를 왜 그렇게 좋아하냐면 스트라이프 들어가면 일단 세 살 어려져요.
그냥 중간에 미키 입으면 안 돼요?
그러면 너무 발악하는 것 같고 <laughs> 너무 앙, 잉 막 이런 느낌이니까 그거는 어, 어, 아니야, 아유.
아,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나는 발악하신 줄 아는데. 어.
필수템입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스트라이프 쿨 타임이 돌았습니다. 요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좋죠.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요거 사이즈 몇 별까지 맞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부터 칠칠까지 다 커버해드립니다.
어, 사이즈 진짜 괜찮다. 어.
좋아요.
아우, 왜 이렇게 추워? 정말 겨울에 추워 죽겠네 하시는 분들.
<laughs> 연기한 거죠? 저 지금 반팔 입고 있거든요. <laughs> 히터 빵빵이 나오는데 춥대가지고 얼굴 빨개지셨네.
<laughs>
이번에 보여줄 아이템은 요 위에 거.
요거요.
어, 요거는 뭐 조끼인가요? 아니면 뭔가요?
맞아요. 근데 이게 요즘 여러분 유행인 거 아세요?
아, 패딩 조끼가요?
이거 자체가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베스트로 나왔다는 거예요.
아하.
모던한 느낌이, 느낌의 트렌디함이 좀 가미가 돼 있더라고요.
음, 오리털?
얘는 저는 처음에 구스인 줄 알았어요.
구스? 너무 가벼워서.
너무 가벼워.
아,
근데 이온스 솜을 넣어서 누벼준 그냥 솜 패딩이에요.
어, 아, 어, 솜패딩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일단 가격도 저렴하고.
왜냐? 그렇죠. 관리도 쉽고 이게 솜이 굳이 우리가 안 입을 이유는 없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약간 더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는 게 많거든요.
그렇죠.
어, 이런 거는 이 디자인 자체는 사실 브랜드가 잘 없어요.
어, 브이넥이 굉장히 깊어요. 어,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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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입는 거예요?
난 그래서 이 부위가 너무 깊어서 이렇게 입는 건 줄 알았더니 옆에 단추가 <laughs> 있더라고요.
아, 옆에가, 아, 아,
어, 열고 닫아서 어, 요거를 오픈하시고 편하게 입으신 다음에 잠그시면 됩니다.
음,
저는 약간 이렇게 좀 박시한 거를 잘 안 입는 사람이잖아요.
벨트, 어, 어,
그래서 저 같으면 아래다가 스커트를 좀 화려한 걸 입으시고요.
어. 아, 그거는 라이브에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럴까요?
아, 스커트 보시고 싶으면 라이브로.
아우, 좋아요. 그러면은 음.
요거, 이게 이런 패턴이 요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동그라미 동그라미고.
그 깔깔이 패턴인데 요게 이제 다이아몬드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고 직사각형도 있는데 요 물결 웨이브가 좀 더 트렌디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요즘 다 이거더라고요.
맞아요. 이 물결이 특히 요즘에 많이 나와요.
어, 어, 그 다이아몬드 요런 거 말고 다 물결이야.
맞아요.
심지어 집 뒷집도 다 이거래.
어, 요, 어, 맞아요.
지금 보니까.
요즘 누빔은 약간 이렇게 물결로 나오는 게 트렌디해 보이는 거예요.
어, 어, 주머니 뭐 간단하게 넣을 수 있는 요런 것도 하나 있고.
그렇죠. 음. 여기를 그냥 누병, 누빈 게 아니고 한 겹이 더 들어가 있죠.
어, 어. 아, 여기 왜요?
안쪽에.
접어서.
이거 어깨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아, 아.
얘가. 패드가 없는데 어깨 없는 제가 입어도 약간 이렇게 벨트만 해주면 역삼각형 실루엣이 나올 수 있게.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앞이 조금 더 짧고, 어, 뒤에가 기네요.
어, 맞아요. 우리, 우리 또 궁뎅이 시려운 거는 못 견디니까.
이 집은 미씨들의 천국이라서 일단, 어,
아, 진짜로 우리가 뭘 와- 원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 집 사장.
패시브예요.
아니, 멀리서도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이게 뭐라고.
어,
레이스가 달렸어요? 큐빅이 박혔어요? 진주가 달렸어요?
음,
근데 이 말할 수 없는 극강의 세련됨, 그리고 이 트렌디함이 딱 이 조끼 하나에서 묻어나오는 심플한 듯한 요 모던함, 요게 요 옷의 포인트예요.
음, 어.
이 연한 카키.
아, 근데 약간 실버빛도 살짝 돌아요. 멀리서 보면.
어, 맞아요. 약간 그레이인가?
어, 어.
연한 그레이인가? 근데 연한 카키빛이에요.
어, 패딩 조끼 하나도 남들과 다른 거 입고 싶으신 분은 요거 추천합니다.
그렇죠. 어, 맞아요. 센스 있어 보이는 조끼예요.
어, 어, 옆에, 옆에 한번 보세요. 옆에 한번 보-, 어, 옆에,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됐구나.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어.
<coughs>
근데 왜 이렇게 기침 많이 해요?
아, 몹쓸 걸 보면 기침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감기 걸렸어요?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오.
이번에 보여줄 아이템 이거예요?
맞아요.
어.
저처럼 이렇게 따뜻한 거 입고 다니셔야 감기가 안 걸려요. 굉장히 실용적인 이너이자 외투입니다.
어.
여러분 이 디자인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올해 아노락으로 나온 디자인들, 그런 아노락 제품들 있죠.
어. 어.
아마 구입 한 번씩은 다 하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올해.
어.
이렇게 탄탄한 울이 들어간 원단으로 만들어줬어요.
아하.
너무너무 따뜻해요. 저는 오늘 좀 목선을 돋보이려고 제가 이렇게 지퍼를 다 내렸는데 사실은 추우면 방법 없습니다.
응. 응, 응.
여러분. 올리세요.
아, 요런 거 유행인데. 맞아. 요거 많이 봤어요.
맞아요.
어.
디자인 자체가 아노락 디자인이에요.
어. 어.
근데 이 원단이 지금 모자 쓴 거 보이세요?
어, 어.
일반 쪼리로 만든 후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이 안 잡혀요.
어. 어. 어, 어, 뭐 철사 넣어놨어요?
아니요.
아.
근데 이게 너무 탄탄하고 소재가 그렇다고 막 하드하냐?
어.
별로 그렇지도 않아. 그냥 외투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셔도 괜찮고 여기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우면 오버핏에 코트 같은 거 딱 매치하면 어야 나 이번 주에 성수동에서 친구랑 브런치 먹기로 했는데 딱이다.
어. 음. 음.
음.
누나의 그 일상 스케줄을 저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애기들 수업 때문에 가는 건데 엄마가 너무 막 칠랄레 팔랄레 이러고 가면 웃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수수하게 입고 가라는 그 댓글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하. <laughs>
<laughs> 학부모로 그 밑에.
아, 요런 것도 어, 학부모 룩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어, 제가 말씀드리는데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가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십 대 패션.
<laughs> 이거는 팔십팔도 맞겠어요.
근데 몇 가지 맞을까요, 이게? 팔십팔 도. 어.
팔십팔도 맞겠어요. 이거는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 보이시죠? 그리고 옆에 보이세요?
어.
이 집은 내가 픽한 것만 이래?
어.
앞뒤가 다, 다, 다 달라, 디자인이.
맞아요. 앞에 짧고 뒤에 길어요. 이 집은 그냥 기본이에요.
맞아요.
요렇게 선을 요렇게 잡아줘가지고 뭔가 좀 귀엽고, 요런 끈도 요런 것도 어, 어, 고급스럽게 이 네모나게 이렇게 딱 잡아주는 <laughs> 이 선 왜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어. 요거 뭐라고 딱 칼라 포인트 되게 같은 컬러로 했으면 촌스러웠을 거야.
이렇게 잡아주는 거?
어, 요거 요렇게 꼬매야 되기 때문에 안 잡아주면, 어, 라인이 안 살게.
아, 요렇게.
코트 없이 얘 자체를 아우터로 활용을 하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얘.
요거 누나 입은 색깔이 이제 아이보리.
아이보리.
어, 옆에 있는 색깔이
다 예뻐요. 이거는 정말 이거는 다 구매각이야.
아, 민트 이쁘다.
민트 민트.
어, 아.
왜 우리도 요즘에 제일 반응 좋은 상의들이 민트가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음, 민트가 이뻐요.
오, 민 맞아.
왜냐면 기본적인 색깔은 다 들고 있어.
어, 약간 브라운 톤이랑 연한 브라운이랑 블랙에도 정말 찰떡인 게 이 민트더라고요.
음. 어, 어,
고급지다 고급져. 연브라운 연브라운.
우아한 느낌의 약간 명품 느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톤이 좀 다운된 브라운으로 딱 입으시면 와, 얘는 뭐 클래스가 거의, 거의 뭐 언뜻 보면 로로 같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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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입어보니까 조금 무거워.
근데 원단이 탄탄한 걸 쓰고 많이 썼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보면 이 무슨 원단이라 그래야 되죠?
맞아요. 어. 이거 거의 이걸로 저렴한 애들은 좀 이렇게 코트 만드는 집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코트지나 자켓 만드는 용도예요.
어, 어, 어.
무거움이 살짝 있지만 그렇다고 뭐 제 몸무게만큼 무겁겠습니까?
음, 음.
뭐 애기 몸무게만큼 무겁겠습니까?
그만큼 원단을 많이 쓰고, 어, 탄탄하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이 집 너무 좋아요. 저같이 옷 못 입는 사람들은 그냥 기본 색깔에 그리고 스탠다드 핏인데 뭔가 하나가 딱 포인트가 있는 그런 옷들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무난한 듯 무난하지 않은 매력. 바글바글하죠?
어,
어, 글로벌 미씨들이라면 이 집 옷을 싫어할 이유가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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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를 믿고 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내가 미씨다 싶으신 분들은 <laughs> 그냥 손 들고 그냥 조용히 들어오시면 돼요, 이 집은.
기다리세요.
어.
라방 다들 기다리셔야 돼요, 미씨분들.
어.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오셔가지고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만나요.
에, 아, 차분하고 좋네요. 에, 오케이.
성수동, 성수동 좀 갔다 올게.
어, 저도 따라갈 거예요, 사진 찍으러.
오지마. 넌 오지마.
<laughs>